선생님들이 놓치는 게 이제 보면 지금 이렇게 아직 자꾸만 이렇게 수화, 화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금금목 이런 걸 갖다가 자꾸 놓치는 것 같아. 제가 이렇게 수화라고 하는 자체는 사람의 정신을 갖다 관장을 한다고 늘 얘기했어요. 사람이 산 생각이, 그 사람의 한 생각이 어떠한지를 보려면 수화를 보는 거고, 어? 행동을 보려고 하면 금목을 보는 거예요. 금목을 보는 거예요. 행동을. 병화임수라고 하는 어떤 이런 수화는, 병화임수라는 수화는 무엇을 한다라고 하면서, 무엇을 한다라고 하면서, 무엇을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바로바로 뭘 하는 건 아니에요. 저 병화임수는. 그 해야 되는 필요성은 탁 느끼고 구체적으로 다 행하는 것은 아니에요. 병화임수는 한 생각이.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수화라고 하는 자체는 포용력, 병화임수는 포용력은 갖지만 실제 포용력만 가질 뿐이지 뭔가를 갖다 이렇게 시행하고 뭘 하는 건 아니에요. 실제 다 이렇게 정화계수라는 것이 훨씬 더 이런 것들은 생각을 갖다가 행동으로 옮기는 걸 말하는 것은 정화계수예요. 정화계수가 훨씬 더 이렇게 행동적이고 움직이려고 하죠. 정화나 계수가 있는 사람들은 항상 생각을 하시는 게, 지금 뭐 여기 아드님 같은 경우도 정화 벌써 5월에 태어났잖아. 그럼 정화라고. 이 정화라든가 계수라는 것은 이 시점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항상 다가올 미래에 대한 걱정을 해서 미리미리 뭔가 이걸 갖다 대응해 놔야 된다는 그런 필요성을 해. 그래서 마음이 현 시점에 있는 게 아니라 항상 미래적인 데 있어. 정화계수는. 그래서 그것을 갖다 얘기하고 그걸 갖다 행하려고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렇게 양인 병화임수 같은 경우가 미래적인 거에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지만, 이 병화임수는 선생님들이 마치 오래된 숙원을 갖다가 밀린 숙제를 갖다가 해내려고 하는 그런 승질을 가고죠. 이거는. 그래서 이게 오히려 미래적이고요. 이게 굉장히 과거적이에요. 과거적이에요. 그래서 20살 때 먹었던 마음을 갖다가 30살에 할 수도 있고 40살에 할 수도 있어. 병화임수는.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그 사람이 먹었던 마음 자체가 옛 것을 갖다 하는 것이지 결국은 이 시점에 있는 것을 갖다 하는 게 아니야. 한 생각이. 그래서 이런 한 생각을 갖다가 어떻게 실천해내느냐라는 것은, 그래서 병화임수는 즉흥적이었다가 아니에요. 아, 먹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지나치기가 쉬운 그런 성질을 가져. 이 한 생각을 하더라도 병화임수는. 근데 정화계수는 한 생각을 갖다 하는 게 늘 앞서서 생각하고 앞서서 뭘 하려고 하고 그런 걸 말하는 거야. 예, 앞선 걱정. 그 속에서 이걸 미리 안 해놓으면 안 된다. 약간은 이제 병화임수는 반면교사, 이렇게 과거 것을 갖다가 현재에 도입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얘기를 갖다 한다면, 정화라든가 계수라는 것은 앞을 보고 지금 이걸 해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갖다 한다는 뜻이에요. 그 행동은.
지금 수화를 갖다 자주 또 이렇게 거론하면서 제가 좀 빠뜨린 문제를 갖다 다시 거론했고, 그래서 수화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사람이 수화라는 것은 늘 시간적인 개념이에요. 시간. 왜 시간 개념을 수화를 얘기했냐면, 시간은 수라고 하는 것은 다시 얘기하지만 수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정적이라고요. 시간이 정적이에요. 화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굉장히 빨라요. 급속도로 빨라요. 어제도 참 상담을 갔다 했는데도 엄마는 화왕, 자식은 수왕, 두 세트 분이 와갖고서 죽었어요, 죽었어요. 내 가슴이 찢어져요, 찢어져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해가 되셔야 되는 게, 엄마는 화왕하니까 오전 타임, 점심 타임, 저녁 타임 이런 식으로다가 새벽 타임까지 하루에 네 타임을 갖다가 소화하지 않으면 보람찬 하루가 되지 않았다고 하는 어떤 이런 자괴감. 아, 오늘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냈네. 하루에 두 가지가 안, 네 가지를 해야 되는데 두 가지밖에 안 하면 오늘은 보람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식을 기르니까 자식은 하루에 슈퍼 한 번 갔다 온 거로다가 편의점 하나 갔다 온 거로다가 정말 보람찬 하루가 된 거거든요. 수왕하다는 얘기는 하루에 하나의 일 자체를 하면 굉장히 큰 보람이에요. <laughs> 시간에 대한 개념을 얘기를 하는데, 시간에 대한 개념에서 수라는 것 자체는 시간 개념이 굉장히 빠르게 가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시간 초과에 걸린다는 개념, 이런 개념이 수왕한 거의 개념이고요. 화한 것은 시간을 당겨 쓰는 걸 말하는 거예요. 보통 시간을 갖다가 느긋하다, 빠르다라는 개념 자체가 선생님들이 우리가 이렇게 표준시를 정한 것이 우리가 무토예요. 하루에 12시간, 24시간을 정한 건 무토예요. 시간 개념은. 근데 화라는 것은 내가 이렇게 오전 시간, 점심 시간, 아침 시간, 이렇게 이 새벽 시간, 이런 시간에도 벌써 이렇게 지금 11시, 12시 되면 새벽에 한 타임, 아침에 한 타임, 지금 요 정도에도 두 타임, 세 타임을 뭘 해야 돼. 이게 화왕한 사람들이 스타일이야. 굉장히 재다래죠. 재다. 빠르다, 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화왕한 사람들인데, 표준거는 무토고, 화라는 것은 뭔가 시간을 당겨고 앞당기는 어떤 빠름에 대한 것을 하려고 하고, 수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라는 자체는 굉장히 릴렉스하다고. 그래서 시간 초과에 걸리는 걸 시간을 당겨 쓰는 거 이렇게 해서, 그래서 화왕한 사람들은 벌써 연애를 갖다 5번이나 해봤는데, 수왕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어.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수왕한 사람들은 있잖아요. 부산에 한 번 가보고 한 번 가보고 <laughs> 아우 부산 별거 아니야. 부산 영도다리 뭐 아우, 해운대 마치 다 아는 듯이 얘기해. 화왕한 사람들은 계절별로 갔다 오고 아침 점심 저녁 갔다 오고 다 봐도 야, 늘 바뀌어, 늘 바뀌어 이렇게 얘기해요. 참 똑같은 말을 갖다 잘 들으셔야 돼. 수학한 사람들은 한 번 가보고 별거 아니라고 얘기하고 아는 듯이 얘기해. 그래서 병화임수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가 이렇게 놓친 부분이라는 것 자체가 수가 훨씬 더 시간 개념도 릴렉스 천천히 가고 화는 빨리 가려고 하는 건데, 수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과거 속에 있고 화라는 것도 미래 같은데 이렇게 미래를 당했었는데 결국은 완전 미래로 간 건 아니에요. 화도 병화임수라는 개념은. 계수라고 하는 것과 이렇게 정화라는 자체 같은 경우도 똑같이 상대적인 개념으로 다 내가 미래 것에 대한 것을 살핀다. 늘 앞을 살피려고 하는 것과 뒤를 살피는 것에 대한 문제예요. 병화라는 것은 앞을 살피는 것 같아도 약간 뒤를 살피는 기질이 있고, 임수라고 하는 자체는 똑같이 또 뒤를 살피는 거지 앞을 살피는 게 아니에요. 계수라는 것은 앞을 살펴요. 똑같이 살피는 게. 이렇게 살핀다, 이렇게 본다, 이렇게 그래서 시간 개념을 갖다 얘기한다. 시간이 얼마만큼 가야 된다. 이런 개념을 갖다가 얘기하면, 선생님들은 병화임수, 정화계수를 갖다 얘기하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이제 병인시가 돼갖고 임신시가 되는 어떤 이런 시기까지 병인시, 임신시 이렇게 해서 딱 인시에서 신시까지는 6시간 차이예요. 이런 식으로 한 코드가 있듯이 이렇게 수화를 만나는 것도 이렇게 일진으로 따지면 6일차, 그죠? 6일차, 뭐 7일차로 다 얘기되고 6, 7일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만나는 것이 한 테마라는 뜻이에요. 수화를 갖다. 이렇게 선생님들이 음양을 갖다가 머릿속에 두려면 항상 이런 식으로 다 묶어서 보시라고. 그래서 하루 중에도 이렇게 시작되는 병인시부터 임신시까지, 정묘시부터 계유시까지 이런 식으로 한 코드가 있듯이 일진도 그렇고 월도 그렇고, 월도 이렇게 보는 거죠. 지금 정유월이면 내년이라고 하는 운세 같은 경우가 계묘월이 와요. 이렇게 머릿속에 툭 있어야 돼. 지금 정유월에서 내년 계묘월까지, 계묘월이 내년에 3월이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갖다 툭 하셔서 이렇게 내가 지금 뭔가 앞서 살피는 거에 대한 검증은 이때쯤에 끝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큰 사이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운 사이클 같은 선생님들은 이제 이런 걸 생각하면 어떤 걸 또 고민해야 되냐면, 한 사람의 개인은 그렇게 10년이라고 하는 사이클 있잖아요. 10년 사이클. 우리가 대운 자체 여섯 번째는 누구든지 다 충하죠. 충국이에요. 대운 여섯 번째는. 그러면 시작하면서 끝을 우리가 보통 100년 대계, 100년 대계를 얘기하는데 이 100년 대계가 실제 100년 대계가 아니라 대운 자체가 여섯 번째 대운이면 우리가 한갑이에요. 여섯 번째. 60년의 사이클을 갖다 계획할 만큼 사람 똑똑하지가 않아. 그렇게 그런 큰 지식은 없어요. 10년에 대한 어떤 안목을 갖다가 생각하는 분도 나는 본 적이 없어. 상담을 하다 보면서 이렇게 느끼는 게. 사람이 고작 생각할 수 있는 거, 선생님들은 내가 힘들었어요, 언제 힘들었어요, 이런 사이클을 갖다가 이렇게 적고 그러는데, 그런 사이클을 적으려면 세운 자체에서 6년 정도 힘든 거 있잖아요. 선생님들이 뭐 삼국지 얘기를 가끔 자주 하는데, 삼국지 같은 경우에 유비 같은 경우가 나이 40전까지 그렇게 인고의 세월을 보내서 40 정도의 이제 고작 이제 제갈량을 만나면서 그렇게 삼국지기를 갖다 펼친 것이 한 십몇 년밖에 안 돼요. 그게 뭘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런 사이클 자체의 어떤 수화적인 사이클로다 시간 개념이 이런 걸 고민할 때는 철저히 한 개인이 적어도 고등학생 정도가 되면 이런 계획을 세우는 애들이 있어. 고등학생 돼갖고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 근데 공부 안 하는 애들은 이거 생각 안 하잖아. 선생님들도 알잖아. 고등학교 애들도. 고등학교 3년 남았다, 2년 남았다 이 생각하는 친구들은 월을 갖다가 봐야 되는 친구고, 연을 갖다가 계획할 만큼 걔네들은 그 사이클이 안 돼. 선생님들이 대기업에서 회장님들, 총수들 같은 경우는 벌써 세운 자체나 10년을 생각해. 그런 거 생각할 때 수화라는 개념으로다가 이 사람이 어떤 연도를 보는 거고, 대부분 다 월 자체도 보아도 돼. 그래서 조금 똑똑한 사람들, 자영업자들은 월 자체도 이렇게 월 자체 정도 보면 되고, 팔자에서 이렇게 있어야 돼. 팔자에서 수화가 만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그걸 갖다가 조절할 수 있게끔 태어났다는 뜻이라, 수화가 있다는 얘기는 조절하게끔 태어났다는 얘기라 누구보다도 그런 시간 개념에 대한 것을 갖다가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라는 뜻이고, 지금 이렇게 금목 얘기하려다가 수화로 다시 넘어갔는데, 금목, 수화를 갖다 기본하지 않으면 금목은 얘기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 시간 속에 존재하는 우리가 사물들이에요. 사물. 천지간에 시간 개념이 있고, 이거는 하나의 물건적 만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물.